자, 한국에서 애플페이 쓰는 사람 없죠. 대부분 다 삼성페이 사용하실 겁니다. 뭐 저는 사실 뭐 카카오페이 쓰고 있으니까 뭐 제가 아이폰 쓰고 있더라도 좀 불편한 건 없는데, 사실 이 애플페이가 되면은 결제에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사실 뭐 애플페이 안 돼가지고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지하철 탈 때 그냥 카드 꺼내갖고 결국은 카드 찍어야 되는데, 애플페이 되면은 뭐 애플워치 쓰시는 분들은 이쪽 시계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핸드폰만 돼가지고 결제하고 뭐 이렇게 뭐 교통카드도 쓰고 이거저거 결제하고 다 할 수 있는데, 어쨌건 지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애플페이를 통해서 터치하는 건 안 됐습니다. 뭐 한국은 아직까지 좀 먼 것 같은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이제 오늘 네, 코인베이스 카드가 애플페이 결제 지원이 확정이 된 것 같네요. 열 시 사십이 분 기사인데 중요한 내용만 읽어보자면, 코인베이스 카드 사용자들은 애플페이를 통해 결제할 수 있다. 코인베이스 카드는 사용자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잔액으로 매장에서 물품을 구입하거나 에이티엠에서 현금 인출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영국, 유럽에서는 사용 가능하지만 미국 고객들은 대기 상태이다. 그러니까 영국, 유럽은 지금 쓸 수 있는데 미국은 아직 사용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뒤쪽이 좀 웃긴 게, 코인베이스 카드는 결제 시마다 비트코인으로 일 퍼센트씩, 스텔라로 사 퍼센트씩 돌려받는 형태로 리워드를 지급한다. 그리고 가로 열고 미국 사용자 대상. 그러니까 영국, 유럽에서는 이 리워드를 받는 거, 그러니까 비트코인 일 퍼센트, 스텔라 사 퍼센트로 받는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건 미국 사용자들은 받을 수 있다고 하고, 근데 <laughs> 지금 미국 고객들은 아직 대기 상태이다. 근데 뭐 이것도 조만간 되겠죠. 뭐 심장이잖아요. 애플의 심장은 어쨌건 캘리포니아니까 코인베이스 카드가 이제 애플페이에서 결제가 지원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아마 해외에서 애플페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애플페이에서 카드 결정해가지고 이렇게 딱 대서 이제 접촉형으로 결제하는 요런 그런 모습 보여주는 요런 거, 지금 삼성페이에선 되는데 예, 아이폰 사용자들은 안 되는 이거 할 수 있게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카드 등록해 놓으면은 애플 워치 이렇게 카드 띄워가지고 이렇게 띡 해가지고 결제하는 거 된다는 거고요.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Buy with Apple Pay라고 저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뭐 저렇게 안 나와 있고 가끔 그냥 애플 로고 하나만 나와 있고 그러기도 하는데, 저걸 누르면은 이렇게 등록돼 있는 카드가 딱 뜨면서 뭐 모바일에서 이렇게 오른쪽 두 번 클릭해서 이제 Face 아이디 인증하고 결제가 딱 이루어지는, 진짜 깔끔하고 빠른 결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게 이제 애플페이인데, 이 카드 등록을 이제 코인베이스 카드로 해 놓으면은 내 코인베이스 계좌에 있는 그 잔액을 가지고 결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라고 했으니까 아마 계좌에 있는 거를 다이렉트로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이거 뭐 예전부터 계속 말은 있었지만 어쨌건 결론적으로는 지금 여기까지 오긴 왔네요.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뉴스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벤모에서도 crypto 받는다 얘기가 나왔었던 걸 제가 본 적이 있었거든요. 페이팔 소셜 결제 서비스 벤모가 모바일 앱에서도 암호화폐를 매매하고 보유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했다. 이거는 이십이 일 뉴스네요. 조금 시간이 되긴 했는데 칠천만 이용자들이 벤모 앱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제에 사용하고 구매하고 팔고 보유하고 있게 된다라는 거죠. 네, 이거에 대해서 뭐 어르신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 잘못된 것에 투자하면 어르신들이 가르쳐 주는 거겠죠. 네, 오늘 간단하게 예, 코인베이스 카드 애플페이 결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벤틀리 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